상담심리학과에 많이 지원을 해주세요. 그러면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교수님들도 계시고 저희 선배들이 후배님들을 함께 멘토링 제도가 있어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학교에서 뵙겠습니다.
그런데 우리가 혼자서 공부를 할 때는 아무리 강의를 열심히 들어도 교수님이 강의를 굉장히 열심히 잘해 주시지만 저희가 그걸 이해하기는 좀 부족한 부분들이 많은데요. 이렇게 스터디를 운영을 하면서 다른 학우님들과 서로 소통하고 또 그걸 토론을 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많이 공부가 되어 가고 있고요. 그리고 저희가 하는 스터디 운영 방식은 각자 파트를 맡아서 그 파트를 공부를 하고 함께 모여서 자기가 맡은 파트를 설명하고 그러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요. 그렇게 내가 공부를 하고 누군가에게 발표를 함으로써 그게 정말 내 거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
타인에 대한 생각을 일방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서 알기보다는 뭔가 좀 더 광범위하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.
한 사람한테 꼭 내년에 좀 해야 된다, 등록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답을 듣고 왔어요. 그래서 제 이 얘기 소리를 들으시는 분들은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공부를 해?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아, 나이는 상관없어. 내가 하고 싶으면 하면 돼. 이렇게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꼭 공부 좀 한번 좀 도전 좀 해보십사. 저는 그렇게 꼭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